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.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
오늘 하루 마음의 짐이 무겁지 않나요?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향해 단순하면서도 가장 따뜻한 초청을 주십니다. 내게로 오라. 이 말씀은 명령이 아니라 초대의 언어입니다. 그분은 우리의 수고를 모르지 않으십니다. 지친 마음을 억지로 버티게 하지 않으시고 그저 오라고 하십니다. 진정한 쉼은 환경이 바뀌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. 주님의 품 안에서 오는 평안, 그곳이 바로 우리가 돌아가야 할 안식의 자리입니다. 오늘 밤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 품에 머무르십시오. 그분의 손은 언제나 당신을 쉬게 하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주님은 내가 강해지길 원하지 않으신다. 대신 주님 안에서 쉬길 바라신다. 함께 기도드립니다. 사랑의 주님, 오늘도 주님 앞에 제 마음을 고요히 내려놓습니다. 하루를 버텨내느라 참 많이 지쳤습니다. 몸은 피곤하고 마음은 무겁습니다. 말하지 못한 고민과 걱정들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계속 무게가 되어 눌러옵니다. 그럴 때마다 저는 괜히 강한 척하고 모든 걸 스스로 해결하려 애쓰며 더 큰 피로 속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주님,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의 따뜻한 초청을 듣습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, 다 내게로 오라. 이 말씀은 명령이 아니라 초대라는 걸 이제 압니다. 주님은 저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지친 나를 향해 부드럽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. 괜찮다, 이제 그 짐을 내려놓으라 하시며 제 마음을 안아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. 주님, 저는 자주 조금만 더 힘내야지 하며 스스로를 몰아붙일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주님은 제가 강해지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주님 안에서 쉬기를 바라신다는 것을 이제 압니다. 참된 쉼은 세상이 주는 잠깐의 위로가 아니라 주님의 품 안에서 누리는 평안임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이제 제 짐을 내려놓습니다. 걱정의 짐, 불안의 짐, 내가 통제하려 애썼던 모든 짐을 이 시간 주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.
내가 붙잡고 있던 것들을 주님께 맡기고 다시 주님의 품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주님, 제 영혼을 쉬게 하소서. 세상은 끊임없이 저를 재촉하고 더 노력하라, 더 잘하라 말하지만 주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괜찮다, 이제 내게 오라. 내가 네 안에서 쉬어라. 이 부드러운 초대 속에서 제 마음이 녹아내립니다. 주님, 제가 해야 할 일보다 먼저 주님 곁에 머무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주님, 저뿐 아니라 지금 이 기도를 함께 드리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도 참된 쉼을 허락하소서. 삶의 무게로 지친 이들에게 주님의 품이 따뜻한 안식처가 되게 하시고 눈물로 버텨온 하루의 끝에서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소서. 주님, 이제 저희가 더 이상 스스로 버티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기대어 쉬게 하소서. 그 쉼 속에서 다시 새 힘을 얻고 내일의 걸음을 믿음으로 내딛게 하소서. 예수님, 오늘도 제 영혼을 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주님의 품이 제 안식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모든 무거운 짐 대신 주님의 평안을 품게 하소서. 우리의 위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